다음은 여기 보니까 px가 이렇게 4차식이래. 근데 그것을 뭐로? Px에 5제곱을 넣었을 때 얘를 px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px 5제곱을 한번 적어봐요. 어떻게 돼? X의 20제곱 빼기 x의 15제곱 플러스 x의 10제곱 빼기 x의 5제곱 더하기 1이잖아. 얘를 뭐로 나눈 나머지? X의 4제곱 빼기 x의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x 플러스 1 1로 나눈 qx고 나머지를 구하라는 문제요. 얘는 몇 차 이하? 3차 이하가 되겠지. 자, 요걸 구하라는 건데 일단 어떻게 구해? 얘를 3차 놓고 계수를 전개하기 너무 겁이 나요. 그럼 여기서는 여기에 있는 모양을 잘 보면은 얘가 0 되는 걸 잘 보면은 여기에는 앞에다 x 더하기 1을 딱 곱하면 어떻게 돼요? X의 5제곱 더하기 1은 0이에요. 자, x의 5제곱 더하기 1이 0이면 그 다음에 얘의 근은 x는 마이너스 1밖에 없어. 나머지는 다 허근을 가져요. 그래서 뭐라? X 5제곱이 자, 뭐? X의 5제곱이 마이너스 1인 허근을 오메가라고 해서 얘 오메가를 집어넣어 보자고. 이게 허근 오메가를. 그 말의 의미는 오메가의 몇 제곱? 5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걸 확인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5제곱을 넣으면 어떻게 돼? 5, 오메가를 넣으면 오메가 20제곱은 오메가의 5의 4제곱이고 오메가의 5의 세제곱이고 오메가의 5제곱의 제곱이고 오메가의 5제곱 더하기 1이잖아. 얘는 0이고 R 오메가예요. 근데 얘는 몇 차? 몇 차예요, 이거는? 3차 이하의 다항식이에요. 근데 공교롭게도 계산하면 얘가 1이고 얘는 얼마? 마이너스 1의 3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붙이니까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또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니까 또 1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1는 R 오메가가 돼요. 근데 이 값이 얼만데? 5가 되잖아. 따라서 얘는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AX의 몇 제곱이야? 3제곱 BX의 제곱 더하기 CX 플러스 D에다가 오메가를 집어넣는 게 딱 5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러려면 이건 다 0이고 D만 5가 되면 된다고요. 그래서 답은 몇 번? 5번이 답이 된다는 거. 요거를 확인을 좀 해두자고요. 요 식을 잘 보면 이게 x 5제곱이 마이너스 1 되는 거에 허근이구나. 그래서 여기에 오메가를 넣자. 오메가 5제곱이 마이너스 1인 거 넣었을 때 이게 오메가에 대한 다항식이 아니고 숫자로 나오니까 나머지도 숫자 다른 거 확인 좀 해줍시다.